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풍수상식을 알려드리는 행운의 풍수 시간입니다. 17번째 시간이고요. 자, 이번 주에는 어떤 풍수상식을 알려드릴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행운 풍수 시간에는 대기업 사옥 있죠? 대기업 사옥 풍수지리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요. 그 중에서도 풍수지리가 안 좋게 작용을 해서 망하거나 곤란을 겪었던 대기업의 사옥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기업 중에서 가장 불운하게 해체됐던 그룹이 바로 국제그룹이죠. 국제그룹은 군사정권에 의해서 해체가 됐다는 얘기죠. 자, 국제그룹은 용산에 위치해 있습니다. 사옥이. 용산은 어떤 데죠? 바로 군대가 주둔했던 데죠. 미군이. 그래서 상당히 기가 셉니다. 그래서 탑이나 묘, 절, 사당, 도살장, 군부대, 전쟁을 했던 곳은 피한다는 얘기인데, 그걸 피하지 않고 기가 센 이 용산의 위치에서 국제그룹은 군사정권은 총에 맞아서 해체가 됐던 그런 그룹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서울역 있죠. 서울역 부근에 대기업 사옥이 많았죠. 자, 서울역에서 특히 동쪽에 위치한 사옥들 있죠. 동쪽에서 보면 서쪽이 바라보죠. 서쪽은 해가 지는 데죠. 그래서 낙조라고 그러죠. 해가 진다. 그래서 결국은 지는 해를 바라봐 가지고 기운이 좋지 않다는 얘기죠. 낙조가 돼서. 그 대표적인 데가 대우죠. 대우가 낙조가 된 거죠. 떨어졌다는 얘기죠. 그리고 CJ그룹 있죠. CJ그룹은 총수가 구속되었죠. 그리고 STX그룹 있죠. STX그룹도 법정관리에 들어갔고요. 자, 고 이병철 회장이 원래 신사옥 부지로 서울역 동쪽 지역으로 하라고 했어요. 하지만 풍수적으로 좋지 않다고 해서 실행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지는 해를 바라보는 서향이기 때문입니다. 자, 동부건설 있죠. 동부건설은 다행히 비보를 해가지고 살아났다는 얘기죠. 자, 이 서울역은 호랑이 기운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쪽에서도 서쪽은 백색이죠. 쇠 기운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백호랑이 기운이 상당히 강합니다. 근데 이 호랑이를, 백호랑이를 이기는 동물이 바로 코끼리거든요. 그래서 동부그룹은 코끼리상을 만들어서 서양 기운을 억눌려서 이런 흉한 기운을 막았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지는 해를 바라보는 이런 낙조의 사옥도 상당히 흉한 풍수지리에 해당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청계천 있죠? 청계천 부근에도 상당히 대기업 사옥이 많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위치에 따라 다르지만은 또 흉한 곳이 있다는 얘기예요. 자, 청계천은 원래 하루에 한강물을 상류로 끌어올려 흐르게 만들었어요. 원래 자연은 상류에서 하루를 흘려야 되는데 하루의 물을 상류로 끌어올려서 흐르게 만들었으니 물길이 자연을 역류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청계천도 풍수지리상 안 좋은 기운을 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SK와 한화그룹 총수가 구속되기도 했죠. 그리고 동양그룹은 자금난으로 망할 뻔했고요. 그리고 금호아시아나 태광그룹 역시 총수가 구속됐고요. 그래서 SK는 비보를 했어요. 어떤 비보를 했느냐? 건물 1층 바닥에 거북을 형상화한 돌을 놓으면서 한쪽 벽에 물이 흐르는 산수화를 설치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역류현상을 비보로 했어요. 또 하나는 앞마당 북쪽에 작은 언덕을 만들어서 그 물기운을 또 보완을 했고요. 그래서 이러한 비보로 살아난 그룹도 있고, 이렇게 청계천은 하루에 물을 상류로 끌어올려서 흐르게 하니 역류하는 그런 현상이다 보니까 풍수지리상 상당히 안 좋은 기운이 서려 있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 중에서도 비보로 살아나신 그룹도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오늘은 여러분과 같이 대기업 사옥이죠. 사옥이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풍수지리에 대해서 얘기해 봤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